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40대나 50대에 퇴직을 하면 어떻게 살지라는 제목으로 뉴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아내 40살이 되면은 부부가 둘 다 은퇴를 하겠다. 그래서 15년을 앞으로 은퇴 후에 버틸 텐데 5억을 위해서 소득 현재 70%를 저축한다라는 소위 FIRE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FIRE는요, 경제적인 독립, 조기 은퇴, 이 앞글자를 딴 그러한 용어인데요. 40대 초반 전후에 은퇴한 이들을 일컫고, 이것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때 이제 좌절했던 분들이 미국의 젊은 고학력 고소득 계층을 중심으로 퍼졌습니다. 그래서 자본소득이 이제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이런 거죠. 자본소득에 비해 뒤처지는 노동가치, 그리고 불안정한 고용, 사라진 평생 직장, 또 길어진 수명, 이런 것들 때문에 MZ세대라고 하는, 그래서 젊은 분들의 경우에 FIRE족에 대한 그런 관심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얘기하시는 걸 가지고 책을 냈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시간 부자가 되고 싶다. 그러니까 이제 근로로 계속 열심히 일하는 것까지는 어느 정도 돈을 벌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나름 굉장히 아껴 살면서 그 목표를 위해서 두 분이 부부가 아주 열심히 일을 하지만 그 40대 넘어서 초반에 FIRE족이 돼서 은퇴를 하고 나면은 나는 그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시간 부자가 될 거다. 그럼 수입이 줄어든 거에 대해서는 비용을 여러 가지 줄이는 방법, 그리고 돈이 덜 드는 취미 활동을 하지만 이 둘 부부가 목표로 삼은 것이 하나가 있는데 50살 전에 같이 세계 여행을 다니겠다. 이러한 어떻게 보면 일반인들에게는 굉장히 큰 꿈이고, 또 만약에 자산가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소박한 꿈일 수도 있는 이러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댓글을 보면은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래, 그렇게 고생하니까 반퇴 라이프가 정답일 거야. 그리고 당신들은 애가 없으니까 그런 생각을 하지. 그래, 그리고 젊은 사람들 직장에 목매는 것 자체가 감옥이지 않아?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근데 이 내용을 보면 반퇴 라이프, 이제 퇴직이 굉장히 짧아지는 환경도 있고 본인도 그것을 못 버티는 것이 있지만 앞에서 보다시피 자본소득이 근로소득을 능가하는 시대가 되기 때문에 다른 방식을 통한 자본 수입을 기대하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부의 경우에도 그 현명한 투자를 통해서 일부 금액을 보존 또는 자산을 증식시키겠다라는 그러한 기준을 세워두고 있고요. 물론 투자라는 것은 위험이 따르기 때문에 이것이 얼마나 현실적이 될지는 굉장히 첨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녀가 없기 때문에 그 자녀에 들어가는 그 비용을 줄인다면은 아마 가능하지 않겠냐라는 것도 있고, 또 연금에 대한 그 막연한 기대, 즉 5억을 벌었는데 그것을 15년을 버틸 수 있는가라는 질문은 차치하고 나서라도 그럼 그것이 다 떨어지고 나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이 부분은 그렇게 직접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줄여서 쓰고 그다음에 투자 수익도 올리고 또 그 기간 15년에 자기들이 갖는 경험을 가지고 또 다른 작은 일거리 또는 연금에 기대하지만 그렇게 해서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데 여전히 시간 부자라는 그런 개념을 씀으로써 그럼 과연 시간이 부자가 된다는 것을 일은 열심히 할 때 굉장히 좋은 느낌이 되지만 아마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은 퇴직하신 경우에는 이미 시간 부자죠. 근데 시간이 부자라고 해서 그것이 꼭 좋은 것이냐라는 현실적인 질문을 다시 던지게 되는 게 우리들의 삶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기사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50플러스 재단이 있죠. 이게 캠퍼스 처음 이제 남경아 관장님이 거의 초창기 그 멤버시고 이 만드는데 굉장한 큰 공을 세우신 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분이 지금은 이제 일자리 본부장을 하시는데 일에 대해서 자주 간단하지만 아주 핵심적인 그 칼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50플러스 재단을 만들면서 거기에 수많은 그 퇴직자들, 은퇴자들을 거치면서 또 일자리를 연구하면서 생긴 그 노하우이기 때문에 굉장히 곱씹어볼 만한 얘기들이 있는데요. 먼저 키워드로 삼는 것은 바로 일자리 노마드 사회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한번 직장에 들어가서 저희 장인어른께서도 거의 30년, 35년을 근속하시고 60 넘으셔서 그 정년 퇴직을 하셨는데 오히려 정년 퇴직보다 더 오래 하셨죠. 그런 시니어들을 우리 주변에서는 쉽게 볼 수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한 곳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것들이 그분들의 태도도 그랬고 또 환경도 그랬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저같이 약간 좀 욕심도 있고 이런 그런 분들에 비해서 젊은 사람인 경우에 저는 좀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지만 그 직장 생활을 10번을 이렇게 옮겼는데요. 그 안에는 제가 자발적인 것들은 초반에 있었지만 후반부에는 비자발적인 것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좀 빨랐던 것 같긴 한데요. 여전히 그 일자리 노마드라는 개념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얘기는 역으로 보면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으나 또 반대로 그렇게 이런 것이 삶의 모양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gig economy 이런 얘기도 하는데요. 제가 이번 주에 아주 재미난 그 인터뷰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소위 우리들이 말하는 영재, 그리고 특히 이제 인공지능 시대를 이끌 아주 특별한 인재, 이런 그 젊은 분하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분들은 전체로 보면 극소수지만 그들이 생각하는 세상과 그들이 생각하는 일에 대한 자세는 일반인들과는 굉장히 다른 거였습니다. 뭐냐면 기본적으로 걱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잠을 적게 자더라도 실례로 4시간을 자고 몇 년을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일에 고립을 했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그 분야에서 밥벌이는 될 수 있는 거고, 또 특히 이제 먼저 선도자라면 어마어마한 재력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얘기를 하는데, 그 친구, 그분의 표현도 N잡러, gig economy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현실적으로 퇴직한 분들 아니면은 퇴직을 앞둔 40대, 50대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깝깝하고 어떻게 보면 절박한 이슈이죠. 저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M잡러로 그나마 행운이 있어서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그 기본 자체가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이 일거리가 끊기면은 어떻게 하지라는 막막함이 항상 있습니다. 근데 남경아 본부장님은 여러 명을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현실적인 대안을 세워라. 그것은 뭐냐면 가늘고 길게 그리고 작은 단계별 목표를 세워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너무나도 다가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40대, 50대가 퇴직하면 내가 돈을 얼마를 벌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지만 막상 몸 육체적인 노동을 하든 뭘 하든 것을 찾는다고 하면은 아주 어렵지 않게, 아직은 젊기 때문에 60 넘어서는 어렵겠지만 그전에는 젊기 때문에 월 300만 원짜리 일자리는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투자하는 만큼 얻을 수 있는 그런 일자리임을 볼 수 있습니다. 대신 그것을 찾아서 자기가 할 수 있느냐라는 퀘스천이죠. 제 주변에서도 굉장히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또 절박하게 살아가시는 그런 지인들의 경우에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함을 보여줍니다. 나이가 50대 후반 넘어서도 정규직을 찾을 수 있고 본인이 그 사이에 엄청난 고생을 하지만, 그리고 또 프리랜서인 경우에도 처음에는 어려움을 겪지만 그것이 안정화가 되면 스스로 시스템을 만들고 스스로 거기서 자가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었고, 특히 50플러스 재단에서는 수많은 퇴직자들을 보면서 이런 경험치를 본 거죠. 퇴직 후 월 100만 원 고정 수입을 벌기, 이런 거, 100만 원씩 10년 이상 벌기, 이런 작전이 필요하다. 겨우 100만 원 가지고 돼? 이런 생각이 있겠지만 실제로 100만 원을 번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임을 아마 퇴직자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 벌이가 없어서라기보다는 그것을 본인이 결정을 하고 또 행동을 하고 또 그 대신에 또 기회비용으로 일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건강이 따라와야 되고 복잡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경우죠. 그래서 50플러스 재단에 오신 분들의 경우에는 다양한 일거리를 만들기 위해 단계별 계획을 세우는 게 좋겠다. 또 본업 외에 여러 가지 부업, 취업 일거리를 동시에 가지는 M잡러를 해보면 어떻겠느냐, 이런 제안을 합니다. 주변에 이제 초반에 이렇게 퇴직해서 50플러스 캠퍼스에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재정립하신 분들이 초기에는 어려 보이지만 그 길의 선도자인 경우도 많고 그 길을 또 묵직하게 가다 보면 새로운 일이 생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유튜브 이제 찍는 지 벌써 3년 돼가는데 구독자 수는 적고 여전히 보시기 어떨지 모르겠지만 부족한 부분이 많죠. 그렇지만 이 일도 3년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 일을 통해서 다시 새로운 일들이 만들어지는 일들이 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중에 좀 놀라운 것은 저는 유튜브 TV PD라는 직함인데요. 물론 제가 이제 그 전에 서강대 언론대학원이라는 곳에 잠시 다닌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학과를 해서 학문적으로는 조금 얕게 이해할 수 있고 그런 기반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조금 몇 년 다녀가지고 1년도 안 되는 거를 졸업도 못한 사람이 무슨 PD야라고 그럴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나서 유튜브를 하고 그래도 구독자가 조금 그래도 1000명은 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특히 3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나름 고민한 것들이 쌓이다 보니 유튜브 PD 그랬을 때 좀 조금 창피하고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기본은 이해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것들이 작은 단계가 또다시 새로운 일을 만들어주고 그 전의 것을 이끌어서 새로운 곳으로 진화하는, 그래서 지금 많이 부족하지만 이러한 컨텐츠를 만드는 일을 할 수 있는 그 행복감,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남경아 본부장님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신에 대한 탐색의 시간은 필수다. 왜 그러냐면요. 인생 일막 사실 때 본인이 전공을 정하고 또 그 다음에 대학을 가서 그 다음에 직장을 구하고 이런 과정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그러면 그때야 굉장히 선호하는 대로 될 수 있는 여건도 있을 수 있지만 또 많은 분들은 그것을 그렇게 갈급해 하지만 지금 만약에 청년들에게 물어보면은 대기업은 정말 꿈의 별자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굉장히 현실적인 것들을 고민을 물론 지금은 많이 하지만 우리 시니어인 경우에 상대적으로 좀 적었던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시 인생 2막에서도 똑같이 반복할래? 라는 질문 속에서 내가 꼭 그래야 되나? 아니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 수 있나? 잘하는 것으로 돈을 벌 것인지, 머리를 쓸 것인지, 몸으로 쓸 것인지, 혼자 하는 일이 좋은지, 여럿이서 할 수 있는 일이 좋은지, 이런 탐색이 꼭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그 탐색을 어떻게 할 수 있냐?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꿀팁으로 일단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해봐서 3달, 6달 해보는 거죠. 해보면서 자신에게 맞으면 그쪽을 더 개발하고 그렇지 않으면 안 하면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퇴직한 지 약 한 1차 퇴직 후 10년 정도가 지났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회사도 4개 정도 만들어보고 사단법인도 4개 정도 만들어보고 심지어 개인 사업자로 어떠한 다른 사업도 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해보고 해보고 하면서 실패도 굉장히 많았고 그러면서 그 쌓인 것들을 가지고 내가 그럼 뭘 좋아하지? 라는 것을 탐색하는데 약 10년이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얘기하다시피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라는 말이 현재의 50대 초반의 저를 정의하는 것이 아닐까. 그리고 이렇게 현장에 만나서 현장에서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것, 또 그 들은 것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미흡하지만 콘텐츠로 만들고 이것을 또 딜리버리하고 이것을 가지고 또 소통을 하고 더 필요한 사람과 연결되는 것, 이런 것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행복한 일이 아닌가, 감사한 일이 아닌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탐색의 시간이 필수적이고, 그 탐색이라는 것은 작은 행동들, 저도 이제 50 플러스 캠퍼스에서 제공하는 유튜브 2기라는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서 어떻게 어느 정도 레벨업이 됐고, 또 한 번은 그 동영상 콘텐츠를 찍으면서 앞으로 유튜브가 정말 대세구나, 나도 빨리 해야겠다라고 해서 그 영상 중에 처음 걸 보시면 저걸 영상이라고 할 수 있나, 물론 지금도 비슷하지만 그런 것들의 수준까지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를 접하고 남경호 본부장님의 이러한 칼럼을 곱씹어 볼 필요가 있고요. 읽어보면서 과연 나에 대한 탐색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것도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해 보면요. FIRE족 듣기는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일에 시달리고 치였을 때 저도 항상 고민했던 게 일이란 무엇인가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얼마나 빨리 그만둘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 보니 그 결과가 회사를 10군데나 무려 옮기게 되는 그런 결과가 있었고요. 그러면서 다시 이제 지금 그리고 10년이 지나서 일을 곱씹어 볼 때 일은 정말 중요한 거구나. 평생 현역이면 너무 좋겠다. 일하는 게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다시 이제 돌아가는데요. 이런 일에 대한 재정의를 하기 위한 테스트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근데 많은 경우에는 이런 것을 할 여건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가장으로서 어떻게 그런 일을 테스트할 수 있느냐라고 반문할 수 있는 게 바로 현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굉장히 축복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런데 혹시 쫓겨서 일을 하는 제 지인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서 몰려서 일을 한다고 하죠. 당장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래서 할 수 있는 걸 모든 걸 하다 보면은, 근데 결국 그러다가 다치거나 아프고 하고 길게 보면은 지속 가능성의 측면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1차 퇴직 후에 다시 재취업을 하죠. 젊으시니까, 또 실력이 있으니까. 그런데 재취업을 하더라도 그곳에서 평균적으로 한 2, 3년밖에 못 있고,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재취업을 하고, 그러다 보면 60이 돼서 60에서는 꽉 막히는 게 우리나라의 현재까지의 현실이기 때문에 이러한 통계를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봤을 때 우리가 조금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현실 속에서 문제의식을 가지고 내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은 어떤 방향인가, 그리고 이런 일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하나씩 골라보면 어떨까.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재무적인 자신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현금 흐름에 대해서 명확히 알아야 되는데 현금이 나가는 것을 줄여야 되고 들어오는 것은 조금이라도 작은 거라도 흐르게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시간 부자라는 개념도 굉장히 막연한 개념인데 정말 주어진 시간을 자기의 자신만의 시스템을 갖추지 않으면 너무나도 막막해서 실은 이 시간 부자의 반대말은요, 시간이 너무 많아서 외로워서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런 고독감에 시달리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점을 우리가 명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40대까지 달려올 때는 FIRE족 같은 것이 좋을 수 있겠다라고 기대하겠지만 막상 부딪혀서 또다시 탐험을 하고 다시 탐색을 하면서 새로운 도약으로 가고 그런 것이 인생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요새 분들은 정말 다른 게 정말 치밀하게 공부하고 치밀하게 준비하시기 때문에 막연한 것은 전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시니어 라이프에 있어서 시간이라는 것, 그리고 건강이라는 것, 현금 흐름이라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하게 돌아가고 이것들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하나하나씩 테스트해보고 실행해보고 느껴보고, 그러나 이 저자들이나 조언하는 것처럼 가늘고 길게 또 단계적인 목표를 가지고 그러기 위해서 현실적으로 지출되는 부분은 줄이고 건강자산이나 현금자산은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다양한 그런 탐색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해본 두 가지 뉴스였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